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챙겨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정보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은 약간 약보합 정도? 네, 약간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코, 보시면 어때요? 코스피, 코스닥 외국인 기관기가 열심히 매도를 했고 그 물량을 개인이 다 매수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이제 매일매일 요새 체크해보는 환율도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 네, 환율은 어, 좀 좋아졌죠. 조금 안정이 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는 일일오공이 좀 안 보이고요. 예, 일일사칠 점 오, 뭐 일일사이, 일일사육 요런 식으로 네, 요렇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한 번씩 꼭 체크를 한번 해보셔야 되고요. 코로나 확진자 수가 또 어떤지도 봐야죠. 네, 근데 코로나 확진자 수가 일단은 어제 기준으로 했을 때는 네, 좀 줄었어요. 예, 좀 줄었으나 어, 그래도 아직 천 명 이상 계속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안심할 때는 아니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을 챙기십시오. 그래서 오늘 장에서 뭐 이슈가 됐던 것들은 일단은 어, 우리나라에서 제일 컸던 거는 이재용 부회장이 예, 가석방이 된다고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 있어서는 네, 아마 조금 많은 이슈가 될 것 같긴 한데요. 내일 삼성전자랑 관련된 전, 그 종목들이 어떤 흐름을 보이는지에 따라서 딱 보면 예, 시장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구나 아니구나를 정확하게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예, 바이든 네, 바이든 대통령님께서 또 이랬죠. 에, 지금 전기차를 열심히, 에, 우리는 우리의 미래는 전기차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오늘 장중에 전기차 관련주가 좀 움직였죠. 네, 이런 부분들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여기 관련된 네, 이런 기사들은 한 번씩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거 외에 지금 여기 바이든 전기차 오십 퍼센트 풀렌 시장부터 난관 봉착 이런 기사 뜬 거 보니까 한 번씩 꼭 읽어보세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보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차트로 돌아가야죠. 그래서 이제 코스피를 보시면요. 어때요? 전일보다 하락했네요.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한 삼천이백육십 점 사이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고요. 네, 언제나 매일 그려보는 추세선을 그려본다고 하면 요렇게 그어야 되죠. 원래 요렇게 요렇게 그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좀 당겨서 봐야죠. 아무래도 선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요렇게 된다고 하면 추세선 하나 더 그을 수 있어요. 여기 밑에서 요렇게도 그어볼 수 있어요. 네, 요렇게도요. 그럼 일단 추세선이 다르죠. 아래에서 올라가는 건 엄청나게 가파른 우상향 추세 같고 여기서 올라가는 건 조금 완만한 추세 같이 보이네요. 네, 그리고 나서 원래는 요렇게 하락 추세였는데 요렇게 하락 추세였는데 요거를 요때 네, 강하게 뚫어 올린 다음에 지금 현재로선 조금 이렇게 약간 눌림, 눌리는 것처럼 보인다. 근데 지금은 갭으로 약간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어, 조금 좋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이제 좀 잘 지켜봐야겠죠. 예, 웬만하면 이 거래량 터치 양봉의 시가를 깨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얘가. 예, 여기를 안 깨야 될 텐데요.
요 정도. 한 삼천이백사십육 점 칠오 포인트 정도는 안 깨줘야 되고요. 여기를 깨면 네, 또 밑에까지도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을 항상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꼭 또 아직 마음 놓을 때는 아니니까 일단 조심하셔야 돼요. 아셨죠? 여기서 요렇게 또 바닥을 한번 잡고 다시 반등을 줄지 아니면 뭐 바닥이고 뭐고 하실 것 없이 다시 음봉으로 내려 꽂을지는 지켜봐야 됩니다, 여러분. 네, 지켜보고 대응을 잘 하시는 걸로 하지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코스닥을 한번 볼까요? 네, 코스닥 같은 경우는요, 뭐 어때요? 올랐어요. 조금 올랐어요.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천육십 점 영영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네요. 그래서 얘도 언제나 매일 그려보는 추세선을 그려본다고 하면 원래 요렇게 그었었죠. 요렇게. 그쵸? 요렇게 그었었는데 어때요? 추세가 지금 조금 더 가팔라져서 얘를 이제 조금 당겨보면요, 요렇게 그을 수 있겠네요. 여기를 요렇게 조금 더 가파르게. 예, 얘는 지금 추세를 잘 타고 가고 있었고요. 예, 저번 주 금요일 날, 예, 최고가를 장중에 한번 찍고, 예, 오십이 신고가 한번 찍고 나서 오늘은 약간 열심히 아래 윗꼬리를 달면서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음, 뭐 엄청 뭐, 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얘도. 예, 왜냐면 일단은 여기서 강하게 다시 좀 쉬었다가도 뚫어 올려주는 흐름이 나오면 좋은데 여기서 버텨줄지, 예, 여기 중심값을 좀 안 깼으면 좋겠거든요. 이 양봉의 중심값을 안 깬 상태에서 움직여줘야 되고, 이 양봉의 시가를 깨지 않는 상태에서 움직여줘야, 예, 힘이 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이랑 이번 주 한번 잘 지켜보시고요. 잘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네, 그리고 나서 오늘 너는 뭐 했냐 주식줄랭아 라고 물어보신다면, 너 저는 오늘 아주 그냥 아주 그냥 단타도 열심히 쳤고요. 수익도 많이 나는 날이었죠. 보이십니까? 여기 삼만 삼천팔백 원! 기가 막히고요. <laughs> 볼게요. 자, 자동일지 차트를 보는 거예요. 아, 이건 역시 불나방이었죠. 아, 냉금 따라 들어갔는데 이게 아니었어요. 네, 그래서 오늘 카페 이십사는 날라갔고요. 어, 네이버가 뭐 인수한다 소식이 있어가지고, 아, 근데 여기서 갭을 너무 띄운 거예요. 그래서 아, 설마 그래 되지 않겠나. 에, 오늘 상한가만 말아주지 않겠나 라는 것은 저의 착각이었습니다. 에, 그래가지고 여기서 들어갔는데 손절하고요. 여기서 들어갔는데 뭐 여기도 이제 살짝 손절했죠. 그래서 음, 카페 이십사 너는 나랑 아닌가 보다. 음, 안녕. 그 보내주고요. 그리고 제넥신도 조금 쳤죠. 예, 얘는 여기서, 여기서 살짝 쳤거든요. 근데 이때는, 어, 이때는 조금 괜찮나 했더니만, 음, 아니었어요. 당했죠. 예, 얘도 지금 원래 이렇게 두 번 왔다 갔다 한 건데 이게 일 분으로 돼 있어서 지금 안 보이는 거고요. 아마 틱으로 하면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틱으로 하면 보일까요? 네, 틱으로 하면 보이지 않을까요? 오, 엄청, 엄청 앞으로 가야 되나 봐요. 안 보이나요?
어, 안 보이네요. 어, 그럴 수 있지. 일단 네, 그렇고요. 아무튼 안 보이지만 에, 순식간에 했었다. 그런데 손절을 결국엔 했다. 뭐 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리고 아이텍 같은 경우는 아, 이때 좀 아쉽습니다. 네, 요때, 요때 요렇게 사서 한번 먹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뚫어줄 줄 알고 한번 더 샀어요. 그리고 나서 기다렸는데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얘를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다가 조금 올라올 때, 예, 여기서 샀으면 그래도 조금 이득이었을 텐데 엄청 순식간에, 예, 살짝 여기를 못 뚫어주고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뒤로 돌아 올렸네요. 나쁜 것들. <laughs> 저를 털고 갔어요. 응, 그래. 안녕. 잘 가. 그리고 압타바이오. 아, 오늘 이거 제가 시초가에 들어갔거든요. 단타 치려고? 어, 힘이 좋길래? 근데 갑자기 쫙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망했다. <laughs> 핵망했다. <laughs> 아니, 갑자기 엄청 빠지니까 이게 어, 막 뚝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아, 오늘은 망한 건가? 막 이 생각을 했거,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랬는데, 네, 제가 여기 팔만 사천백 원에 샀단 말이에요. 근데 칠만, 여기 칠만 구천오백 원까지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걸 손절을 하지도 못하겠고, 아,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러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일단, 일단은 뭐 일봉상에 나쁘지 않으니까 일단 기다려보자. 예, 다 뚫어놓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또 모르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안 되면 진짜 종가에 정말 안 되면 한번 잘라보자 이 생각을 하고 그냥 냅뒀어요. 그랬더니 막 갑자기 무증이 기사가 딱 뜨면서 거래 정지가 된 거예요. 아, 저, 제가 점심에 라면을 딱 먹고 딱 책상 앞으로 왔는데 갑자기 거래 정지예요. 아, 이것은 무슨 일인가. <laughs> 얘는 왜 갑자기 정지인가 해서 놀래가지고 빠르게 또 공시를 봤더니만, 에, 무증을 선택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무슨 일인가. 그래가지고 여기서 아주 그냥 파이팅 있게 먹어줬죠. 파이팅 있게. 그래서 원래는 요렇게 십 퍼센트씩 먹었거든요. 십 점 칠팔 이렇게 해서 분할 매도 계속 한 거예요. 네, 막 진짜 아껴서 했다, 그죠? <laughs> 아껴서 분할 매도 하고요. 그리고 나서 단타를 또 치고 싶은 거죠. 음, 어쩔 수 없다. 단타가 너무 치고 싶다. 그래가지고 <laughs> 단타를 쳤는데 어, 약간 실패했죠. 여기서 조금 성공하는 듯 했으나 에, 조금 실패를 해가지고 여기서 또 실패했어요. 여기서 성공했는데 여기 꼭지에서 실패해가지고 일단 빠이빠이 하게 됐죠. 아, 좀 아쉽긴 한데요. 그래도 음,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꽤나, 어, 꽤나 수익을 얻었고요. 원래 더 벌었는데 깠죠. 사만 원 넘게 벌었었는데 뭐 이것저것 단타 치고 하다 보니까 조금 수익이 낮아졌더라고요. 예, 퍼센테이지도 낮아지고. 아, 근데 전 좋았습니다. 예, 한번 쳐보는 거죠. 연습을 해보는 거죠. 아, 얘는 약간 이렇게 무증을 뜨고 이런 느낌에 이렇게 가는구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조금 익혀놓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일단 잃어도 쳐보자 해서 저희 벌어놓은 돈 있으니까 조금 까먹어도 되지 않겠니? 말하면서 <laughs> 친 거였거든요. 스흐, 너무 잘했고요. 그리고 카카오뱅크는요. 아우, 이거 날아갔네요 지금. 여기서, 여기서 진짜 잠깐, 잠깐 진짜 무슨 스케핑처럼 잠깐 치고 나왔거든요.
예, 이때는 호가창이 뭔가 갈 것 같은 그런 호가창이었어요. 왜냐면 이때 돌파 때 못 사가지고, 예, 이때 돌파할 때 못 사가지고, 예, 이때 그냥 잠깐 들어가서 먹고요. 어, 그냥 지켜만 봤는데 제가 한 여기 이때까지 본 것 같아요. 한 1시까지밖에 못 본 것 같아요. 예, 밥 먹고 나서 잠깐 보고 말았는데 여기서 이렇게 쭉 빠졌네요. 오, 아주 그냥 심장이 쫀득쫀득 하셨겠어요. 아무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네, 욕심내지 마시고 네, 적당히 잘 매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고요. 잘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저는 여태까지 손해를 보았던 예, 팔월 달을 오늘 이 압타바이오 덕분에 한 방에 예, 한 방에 다 갚았죠. 예, 갚고도 구천이백일 원을 지금 수익 중이네요. 어, 역시 주식은 한 방이지. <laughs> 농담이고요. <laughs> 여러분 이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주식은 한 방이지 이런 거 절대 안 됩니다. 아시죠? 예, 그렇게 하면 망해요. 예, 공부를 해야죠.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하고요. 근데 무증 이런 건 솔직히 어, 저도 몰랐죠. 얻어 걸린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고요. 네, 세력 형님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이럴 때 한번 먹어보는 거죠, 뭐. 예, 그래서 아, 기분이 좋았어요. 어쨌든 여태까지의 이런 손실을 싹 다 메꾸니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 오늘은 아주 그냥 기분이 좋게 영상을 찍을 수 있겠구나. <laughs> 아무튼 오늘 아주 기쁜 날이고요. 여러분들의 계좌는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하네요. 네, 여러분들도 네, 수익 꼭 보셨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어려운 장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이번 주도 한번 장대 양봉과 함께 하시는 그런 한 주를 맞이해 보자고요. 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줄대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